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규쌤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종교개혁 두 번째 종교전쟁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교개혁은 주로 이제 문제 나오는 패턴이 인물 아니면 전쟁이라고 했죠. 인물 같은 경우는 독일의 루터, 스위스의 칼뱅, 영국의 헨리 8세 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 때 각각의 인물들이 어떤 식으로 종교개혁을 이끌었는가에 대한 내용들을 공부했고, 이런 루터, 칼뱅, 헨리 8세의 종교개혁에 대한 기존 교회, 가톨릭 교회의 대응도 살펴봤습니다. 트리엔트 공의회, 예수회의 성립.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두 세력의 본격적 갈등, 종교 전쟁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종교전쟁은 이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새롭게 등장한 기독교를 우리가 뭐라고 해야 되겠죠? 신교, 프로테스탄트, 항의하고 저항하는 사람들이란 뜻의 프로테스탄트, 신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종교개혁으로 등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루터, 뭐 칼뱅, 그리고 헨리 8세의 종교개혁, 이런 것들을 따르는 새로운 기독교를 신교, 프로테스탄트라고 하고, 이거에 맞서는 기존 가톨릭 교회, 이 기존 가톨릭 교회를 옛날 기독교, 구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 가톨릭교. 이들 간의 대립, 이게 이제 좀 전쟁으로 표출되는 거예요. 첫 번째가 이미 배웠어요. 슈말칼덴 전쟁이라고. 신성로마 제국에서 로마 가톨릭 교회를 교황을 지지하는 황제와 루터를 지지하는 제후들, 이 루터를 지지하는 제후들이 만든 게 슈말칼덴 동맹. 루터를 지지하는 제후들이 만든 슈말칼덴 동맹과 교황 가톨릭을 지지하는 황제의 싸움, 슈말칼덴 전쟁 공부했어요. 그리고 맞아진 게 아우크스부르크 화의, 절반의 인정. 루터파만 인정해주고 칼뱅파는 인정하지 않는다. 그리고 개인의 자유가 아니라 제후 도시 단위의 자유만 인정해준다 라고 하는 거, 그것도 기억하시고, 그거와 함께 이제 이번 시간에는 위그노 전쟁, 네덜란드 독립전쟁, 30년 전쟁에 대해서 공부하고 종교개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그노 전쟁 같은 경우는 이미 위그노라고 하는 이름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이 신교 중에서도 칼뱅파, 직업소명설과 예정설, 특히 직업소명설을 통해서 신흥 상공업자들의 열광적인 호응을 받고 자본주의 발전에 영향을 미친 칼뱅파. 이 칼뱅파를 믿는 사람들을 부르는 명칭이 다르다고 했죠. 영국에는 칼뱅파를 믿는 사람들을 청교도라 부르고, 프랑스에서는 위그노, 네덜란드는 고이세, 스코틀랜드는 장로파라고 했죠. 여기 위그노가 나온다는 건, 네, 이 위그노는 프랑스에서 칼뱅파를 믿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위그노란 말이 나왔다는 건, 아, 프랑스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경은 이 프랑스에서 기존의 가톨릭 교회를 믿는 구교와 새롭게 칼뱅파를 믿는 신교, 위그노들 간에 이제 갈등이 벌어진 건데, 당시 프랑스에 유명한 성자 바르톨로메오라는 성자가 있고 이 성자가 태어난 날을 축하하는 바르톨로메오 축일이라는 기념행사가 있었어요. 이날은 이제 성자인 바르톨로메오가 태어난 걸 기념하기 위한 행사라서 행사가 시작할 때 온 교회가 종을 딸랑딸랑 쳤거든요. 근데 이제 구교들이 계략을 세운 거야. 행사니까 이 위그노들이 방심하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 종이 바르톨로메오 축일을 기념하는 종이 치는 걸 기점으로 해서 그걸 신호로 삼아 이 위그노 이단들을 다 학살하자. 그래서 이 바르톨로메오 축일을 기념하는 종이 치는 걸 신호로 온 프랑스 전국 각지에서 구교들이 위그노들을 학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위그노와 이 구교들 간의 전쟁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이 전쟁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지속이 됐고 수많은 희생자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새롭게 왕으로 즉위한 앙리 4세는 더 이상 이런 증오와 보복의 연쇄를 볼 수 없다 해서 앙리 4세 자체는 구교예요. 본인이 구교, 가톨릭으로서 가톨릭 국가인 프랑스의 왕이 되었음에도 누구를 아내로 맞이했냐? 이 위그노, 신교를 믿는 위그노 여성을 왕비로 맞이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더 이상 싸우지 마라 이거죠. 왕인 나도, 가톨릭 국가인 프랑스의 왕, 가톨릭을 믿는 나 앙리 4세도 위그노 여자랑 결혼했다. 싸우지 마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 위그노들에 대한 증오와 보복을 멈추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겠다 했던 게 바로 낭트 칙령이에요. 낭트 칙령. 위그노들에게 신앙의 자유를 부분적으로 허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집단 거주 구역을 지정을 해주고 그 안에서는 위그노들에게 이런 종교적인 자유를 허락을 해준 거예요. 근데 이 낭트 칙령이 왜 1685년에 끝나나요? 바로 이때가 루이 14세가 하나의 국가에는 하나의 종교와 하나의 왕만 있을 뿐이다 라고 해서 퐁텐블로 칙령이라는 걸 통해서 이 낭트 칙령을 폐지하거든요. 그러니까 낭트 칙령은 1598년 앙리 4세가 선포하고 이게 언제 1685년 루이 14세의 퐁텐블로 칙령으로 취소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야. 네, 루이 14세가 1국가 하나의 왕 하나의 종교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위그노들이 프랑스를 벗어나서 해외 지역으로 망명을 하게 되고 대부분의 위그노들은 상공업자잖아요. 그래서 프랑스의 상공업이 크게 쇠퇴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낭트 칙령 폐지는. 자, 이게 위그노 전쟁이고 낭트 칙령을 기억해두세요. 앙리 4세. 그리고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는 예나 지금이나 여러분들 여기는 농업보다는 무역, 상업, 이런 무역과 상업의 중심지가 네덜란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덜란드에도 자연적으로 상공업자들이 많았고 그 말은 칼뱅파를 믿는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거야. 네덜란드에서 칼뱅파를 믿는 사람들을 우리가 무엇라고 부릅니까? 네, 고이센이라고 부릅니다.
네덜란드는 칼뱅파를 믿는 고이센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건데, 문제는 네덜란드가 누구의 식민지였냐? 가톨릭의 수호자를 자처하는 에스파니아의 식민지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이제 에스파니아는 가톨릭의 수호자를 자처하면서 이런 신교들을 탄압을 했고요. 특히 본인들의 영향력이 미치는 본인들의 땅 에스파니아 본토와 식민지에서는 절대로 신교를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식민지였던 네덜란드에게도 가톨릭을 믿어라 하고 이 가톨릭을 강요하는 가톨릭 강화 정책을 펴게 됩니다. 이게 카를 5세부터 내려온 거예요. 필립 2세까지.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의문점을 가져야 돼요. 어? 카를 5세? 얘 신성로마 제국 황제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은 에스파니아잖아. 필립 2세는 에스파니아의 왕이고 네덜란드는 에스파니아의 식민지라며. 근데 신성로마 제국은 독일 지방이잖아. 이게 뭐임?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우리 신성하지도 않고 로마도 아닌 신성로마 제국은 오늘날의 이 독일과 오스트리아 지방을 지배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러다가 이 신성로마 제국에서 카를 5세라고 하는 새로운 황제가 즉위해요. 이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교황 레오 10세랑 힘을 합쳐서 보름스 국회에서 루터를 파문하고 법적 권리를 박탈한 사람이야. 이 카를 5세 때 결혼을 엄청 많이 합니다. 그 결혼을 통해서 동맹국을 늘리는 과정에서 에스파니아까지 이 신성로마 제국의 영향력 아래 들어와요. 그러니까 보시면 이 신성로마 제국, 원래 오늘날의 독일, 오스트리아 지방에 있는 신성로마 제국이 카를 5세 때는 어디까지 세력을 확장했다? 에스파니아까지 세력을 확장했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대제국이 만들어진 거죠. 비록 거리는 떨어져 있지만. 이러니까 누가 압박을 받을까? 이 신성로마 제국과 에스파니아 사이에 있는 프랑스가 큰 압박을 받는 거예요. 당시 에스파니아까지 지배하는 이 거대한 대제국이 된 신성로마 제국의 황실을 합스부르크 왕가라 그래. 합스부르크 왕가. 그래서 합스부르크 왕가를 이제 프랑스가 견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가톨릭 국가지만 정치적으로는 유럽의 패권을 놓고서 대립을 하는 거야. 아무튼 이 카를 5세는 이제 독일, 오스트리아, 신성로마 제국 본토뿐 아니라 에스파니아와 그 외에 신대륙 식민지까지 차지하는 대제국 합스부르크 왕가의 대제국 신성로마 제국을 건설하게 됐다라는 건데, 알다시피 신성로마 제국은 껍데기만 화려했죠. 그래가지고 보시면 그 슈말칼덴 전쟁에서도 패배하고 제후들에게 루터파에 대한 그 자유를 인정해줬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카를 5세가 이제 에스파니아 먹으면서 에스파니아의 식민지인 네덜란드한테도 이 가톨릭 강화 정책을 막 폈던 거야. 이때부터 이제 이 에스파니아의 식민지였던 네덜란드도 불만이 쌓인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이 카를 5세가 점점 나이가 들면서 느낀 거죠. 내가 살아있을 때야 이 신성로마 제국과 에스파냐를 포함한 위치가 떨어져 있지만 이 신성로마 제국이 유지가 되겠지만 내가 죽은 다음에는 이게 유지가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한 거야. 일단 거리가 너무 떨어져 있고 하니까. 그래서 카를 5세가 나라를 둘로 나눕니다. 자기의 아들, 카를 5세의 아들이 펠리페 2세야. 이 사랑하는 아들 펠리페 2세에게는 가장 알짜배기인 에스파니아와 그 에스파니아의 여러 식민지, 뭐 네덜란드 그리고 아메리카 대륙의 거대한 식민지를 다 아들에게 물려주고요. 껍데기만 남고 실속은 없는 신성로마 제국 본토는 동생인 페르디난도에게 이 신성로마 제국 본토를 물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톨릭 강화 정책이 카를 5세에서 펠리페 2세로 이어진다라고 말하는 거고, 당연히 이제 <clears throat> 펠리페 2세가 에스파니아 왕이 됐고 식민지를 다 가져가니까 식민지였던 네덜란드도 이제 펠리페 2세의 지배를 받게 된 거예요. 이제 이해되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네덜란드 무역과 상업의 중심지인 네덜란드는 칼뱅파를 믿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러니까 고이센들이 많았다. 그리고 누구의 식민지였다? 에스파니아의 식민지였다. 근데 네덜란드는 칼뱅파를 믿는 고이센들이 많았지만 에스파니아는 가톨릭의 수호자를 자처하면서 가톨릭 강화 정책을 폈다. 이 가톨릭 강화 정책은 카를 5세 때부터 이어져 왔던 것이고 그 아들인 펠리페 2세 때 가서는 이게 더 심해진 거야. 이러니까 이제 에스파니아의 식민지인 네덜란드가 불만을 가지고 결국에는 독립과 종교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우리 네덜란드는 두 가지를 원한다. 정치적으로는 에스파니아로부터 독립을 하고 싶고 종교적으로는 가톨릭이 아니라 칼뱅파, 고이센을 믿고 싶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치열하게 싸웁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싸워요. 왜냐면 에스파니아가 워낙 막강하잖아. 그래서 전쟁이 점점 점점 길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네덜란드가 둘로 쪼개져요. 남부와 북부로. 북부는 끝까지 싸워요. 근데 남부는 독립을 포기합니다. 이 남부가 바로 벨기에야. 그러니까 원래 네덜란드랑 벨기에가 하나의 나라였다가 이 독립전쟁이 길어지는 과정에서 독립을 포기한 남부는 이제 벨기에가 되고 그 외에 끝까지 싸웠던 이 북부, 독립한 북부가 바로 네덜란드야. 벨기에가 독립하는 건 좀 나중이에요. 그리고 끝까지 독립을 포기하지 않은 이 북부의 네덜란드는 30년 전쟁, 좀 이따 배울 30년 전쟁의 결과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인해서 최종적으로 독립을 승인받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30년 전쟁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전쟁이고 진짜 이름 그대로 30년 동안 벌어진 전쟁이에요. 어디서? 신성로마 제국 독일에서.
그러니까 지금 신성로마 제국은 슈말칼덴 전쟁에 이어서 30년 전쟁까지 두 번의 종교 전쟁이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30년 전쟁은 여러분들 슈말칼덴 전쟁이랑 비교를 해야 돼. 둘 다 신성로마 제국에서 일어난 거니까. 그리고 30년 전쟁의 결과 맺어진 게 베스트팔렌 조약이거든요. 그 30년 전쟁 결과 맺어진 베스트팔렌 조약을 슈말칼덴 전쟁 결과 맺어진 아우쿠스부르크 화의랑도 여러분이 비교를 하셔야 합니다. 30년 전쟁 같은 경우는 최후의 종교전쟁이자 최초의 국제전쟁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배경을 보시면 이 독일 신성로마 제국 내에서는 여전히 가톨릭 구교와 신교 간의 대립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그 슈말칼덴 전쟁 결과 맺어진 아우크스부르크 종교화의가 절반의 인정이라 그래서 개인의 자유도 인정하지 않고 칼뱅파도 인정하지 않았잖아. 여전히 이게 갈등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30년 전쟁이 슈말칼덴 전쟁과 가지는 차이점은 슈말칼덴 전쟁은 내전이었어요. 교황, 가톨릭을 따르는 황제와 루터를 지지하는 제후, 슈말칼덴 동맹들 간의 내전이었잖아요. 근데 30년 전쟁은 내전이 아닙니다. 이 신성로마 제국 안에서의 구교와 신교의 갈등이 국제전쟁까지 확대된 거야. 자, 그러면 신성로마 제국의 이 구교와 신교의 갈등 구조를 보세요. 자, 지금 신성로마 제국에서 기존의 교황, 가톨릭을 따르는 구교와 루터 칼뱅을 따르는 신교로 갈라졌죠. 그죠? 이 구교는 네, 황제가 지지하는 거고, 신교는 네, 제후들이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갈등이 벌어지고 있는데, 누가 이게 국제전쟁으로 확정이 되면 과연 누가 구교를 지원할까요? 네, 한때 같은 나라이기도 했고 가톨릭의 수호자를 자처하는 에스파니아는 당연히 구교를 도와주겠죠. 그래서 에스파니아가 먼저 이단으로부터 우리 형제를 구하자 하고 이 신성 로마 제국에서 이 구교를 지지하는 황제파를 에스파니아가 지원을 합니다. 이러니까 이제 신교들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래서 당시에 이 신교를 믿는 덴마크, 스웨덴, 영국 이런 나라들이 신교를 도와줍니다. 덴마크, 스웨덴, 그리고 영국. 그리고 신교이기도 했고 동시에 에스파니아의 식민지로서 에스파니아로부터 독립을 주장하고 있던 네덜란드 역시도 이번 기회에 에스파니아를 꺾어야겠다 하고 네덜란드 역시도 신교를 지원해줍니다. 자, 이러면 이제 안 껴든 나라가 누구죠? 프랑스입니다. 자, 그럼 프랑스 누굴 도와줘야 돼요? 종교적으로는 프랑스는 당연히 이 신성로마 제국, 구교, 에스파냐 쪽을 도와줘야 돼요. 왜냐하면 프랑스는 가톨릭 국가잖아. 왜 이거 절대 오해하면 안 돼요. 위그노 전쟁, 낭트 칙령은 얘들아, 기본적으로 가톨릭 국가, 구교인 프랑스에서, 응? 구교의 가톨릭 국가인 프랑스에서 신교인 위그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준 거예요. 낭트 칙령으로 프랑스가 이 신교 국가가 된 게 아니야. 프랑스는 기본적으로 가톨릭 국가고, 가톨릭 국가인 프랑스에서 이 신교 위그노들에게 부분적인 자유를 허락해 준 게 낭트 칙령이에요. 그러니까 프랑스는 종교적으로는 당연히 가톨릭 구교를 도와줘야 되고 신성로마 제국과 에스파냐를 도와줘야 되는데, 제가 말했죠. 정치적으로는 프랑스는 이 신성로마 제국을 견제하는 입장이었다고요. 카를 5세 때 이 신성로마 제국이 에스파냐까지 포함하면서 가운데 껴있던 프랑스가 압박을 많이 받았잖아. 프랑스는 이때부터 이 신성로마 제국, 에스파냐, 합스부르크 왕가를 견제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래서 프랑스는 본인들이 가톨릭 국가임에도 신성로마 제국과 에스파냐, 합스부르크 왕가를 견제하기 위해 신교의 편을 들어주게 됩니다. 이러니까 어때요? 힘의 균형이 완전히 신교 쪽으로 쏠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교도들이 승리를 거두게 되고 그 결과 맺어진 게 베스트팔렌 조약입니다. 이걸 왜 최후의 종교전쟁이라 그러냐면 아우크스부르크 화의가 마무리하지 못한 종교적인 문제를 다 마무리해요. 여기서 아우크스부르크 화의에서 인정되지 않은 칼뱅파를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보시랑 제후뿐 아니라 개인의 자유까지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종교적으로 칼뱅파 인정해주고 개인의 자유까지 인정해준 거야. 그래서 아우크스부르크 종교화의랑 베스트팔렌 조약 비교해보시고요. 그리고 이 전쟁은 최초의 국제전쟁이기도 해요. 온 유럽 나라들이 얽힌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종교적인 문제뿐 아니라 정치적인 문제까지 여기에 나옵니다. 일단 네덜란드가 신교를 도와준 이유는 에스파냐로부터 독립하기 위한 거였죠. 그 네덜란드의 기나긴 독립전쟁이 드디어 끝을 맺게 되는 거야. 결국 전쟁에서 패배한 에스파니아는 네덜란드의 독립을 정식으로 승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함께 전쟁에서 패배한 신성로마 제국. 당시 스위스는 또 신성로마 제국 식민지였거든. 스위스는 신성로마 제국으로부터 독립해요. 그러니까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네덜란드는 에스파냐로부터, 스위스는 신성로마 제국으로부터 독립을 정식으로 인정받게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여러분, 신성로마 제국은 더욱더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가뜩이나 황제의 힘이 약하고 제후들의 힘이 강한 신성로마 제국이었는데 슈말칼덴 전쟁에서도 제후들에게 판정패하고 지금 30년 전쟁에서도 제후들이 중심이 된 신교파에게 또 패배했잖아. 그러니까 황제는 지금 두 번 다 진 거야. 슈말칼덴 전쟁, 30년 전쟁. 그죠? 그러니까 더 이상 황제의 권위가 남아있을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는 힘이 약해지고 신성로마 제국 자체가 거의 유명무실해집니다. 그러면서 제후들의 힘이 더욱더 강해져서 결국 공식적으로 제후들의 정치적인 독립권이 인정돼요. 그러니까 이미 그 전부터 사실 제후들은 황제의 간섭 없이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았는데 이제는 아예 이게 공식적으로 문서화된 거야. 그래서 정치적 독립권이 뭐냐면 외교권까지 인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얘들아 나라가 힘이 약해도 황제 힘이 약해도 원래 외교 같은 문제는 그 대표성을 가지고 황제가 한 게 보통이거든요. 근데 지금 제후들의 정치적 독립권 인정했다, 외교권 인정했다는 얘기 뭐냐면 이제는 각각의 제후들이 자신들이 동맹을 맺고 싶은 나라랑 마음대로 동맹도 맺고 외교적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황제는 외교권도 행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뭐 있으나 마나한 거죠. 단 주의할 점은 신성로마 제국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공식적으로 신성로마 제국 해체되는 건 나중에 프랑스 혁명 이후에 나폴레옹 때예요. 뭐 이제 황제의 힘이 더 약해진 겁니다. 지금은 신성로마 제국이 사라진 건 아니고 황제의 힘이 약해진 겁니다. 제후들의 정치적 독립권이 공식적으로 인정되었다라는 거야. 자, 이래서 여러분들, 아이고, 이래서 근데 왜 이러니? 죄송합니다. 이제 신성로마 제국은 뭐 거의 뭐 유명무실, 껍데기만 남았고요. 그래서 신성로마 제국이 크게 둘로 분열됩니다. 오스트리아와 프로이센으로. 그 외에도 잡다한 제후국들이 굉장히 많지만, 많은 제후국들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오스트리아랑 프로이센이라는 거예요. 이 오스트리아는 신성로마 제국의 전통을 이은 나라예요. 합스부르크 왕가. 이 신성로마 제국 합스부르크 왕가의 정통성을 이은 게 오스트리아고, 프로이센은 새롭게 떠오른 신규 국가입니다. 프로이센이 원래 호엔촐레론 가문이라고 하는 그 집안에서 새로 만든 제후국인데 30년 전쟁 이후에 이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이 프로이센이라는 새로운 제국이 등장을 한 거야. 이 프로이센이 만들어지는 거에 누가 도움을 주었냐? 이 신성로마 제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종교적 신념만 저버렸던 프랑스. 이 프랑스가 이 신성로마 제국의 힘을 더 약화시키기 위해서 이 호엔촐레론 가문을 도와주고 새로운 프로이센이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가 만들어질 수 있게 프랑스가 지원을 한 겁니다. 이게 이제 프랑스 생각은 프로이센이라는 새로운 나라가 만들어져서 오스트리아를 견제해 주기를, 신성로마 제국의 힘을 약화시켜 주기를 기대한 거야. 그리고 프랑스는 이렇게 프로이센이 만들어지는 걸 지원해 준 대가로, 그 대가로 프랑스는 뭘 받아가냐? 알자스 로렌이라는 지역을 프랑스가 획득하게 돼요. 그러니까 프랑스는 30년 전쟁 이후에 프로이센이라는 새로운 나라가 만드는 걸 도와주고 그 대가로 알자스 로렌이라는 지방을 가져갔다. 이 지역이 앞으로 계속해서 문제가 돼요. 이 알자스 로렌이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야. 철이 많이 나오는. 그래서 이 프랑스가 프로이센을 도와주고 30년 전쟁 이후에 알자스 로렌을 가져갔다가 나중에 프로이센이 힘을 무럭무럭 기릅니다. 그래서 비스마르크라는 전설적 재상이 나오고 이 비스마르크가 철혈 정책으로 힘을 기르고 독일 통일을 주도하게 돼요. 그 과정에서 이제 프랑스랑 맞짱을 뜨거든요. 프랑스에서 당시 나폴레옹의 조카 어떤 나폴레옹 3세가 황제였는데 이 비스마르크와 빌헬름 1세가 이끄는 프로이센이 이 나폴레옹 3세의 프랑스를 박살내버립니다. 그러면서 독일 제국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 과정에서 알자스 로렌이 독일 지역으로 넘어가게 돼. 그걸 배경으로 한 소설이 마지막 수업이라는 소설이에요. 프랑스어로 하는 마지막 수업. 그래서 프랑스 만세 막 했던 그 소설 있잖아요. 그러다가 1차 세계대전 이후에 다시 독일이 프랑스에 패배하면서 알자스 로렌은 프랑스 땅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여기 제가 또 설명 다 적어놨으니까 꼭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뒤에 나와있는 이런 설명들도 꼭 읽어보시고 이렇게 해서 종교개혁의 내용을 끝내고 다음 시간에는 신앙도 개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